정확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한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 탄도가 너무 낮거나 손목이 너무 빨리 풀려져서 볼을 제대로 맞추지 못하는 골퍼들은 테이크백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은데요. 클럽 페이스를 일자로 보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올라가야 될 부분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지나치게 이렇게 손보다 클럽 헤드가 낮은 동작으로 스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손목의 코킹도 유지를 하지 못하고 또 지나치게 풀려 맞는 이렇게 뒤에서 긁어 들어오는 다운스윙이 되기 때문에 볼을 제대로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러면서 탄도도 낮아지기 때문에 테이크백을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세요. 이렇게 클럽 헤드는 내 손보다 낮게 위치하면 안 되고 허리 높이가 왔을 때는 이렇게 클럽 헤드가 손보다 높은 동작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어드레스와 테이크백 이 동작까지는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낮게 들어가지 않도록 헤드가 내 손보다 높을 수 있도록 백스윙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실제 볼을 칠 때도 생각보다 좀 더 헤드를 좀 들어준다.